이제 아, 사기도 이제 아, 일곱 번째니까 이제 세 번만 남았네요. 아, 열심히들 해줘야 되는데 아, 열심히 하는 사람이 그래서 정말 악착같이 열심히 한번 하겠다는 어, 그 의지가 안 보이게 저도 힘이 빠집니다. 그래서 아, 나머지 기간에 여러분들 지금 푸드가 어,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거라도 깨닫고 확실하게 자기 거 만들고 수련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아, 이제 자격반도 이제 한 사람 남았는데 그 사람도 거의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뭐 못하긴 했지만 좀 많이 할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시작하는 시간인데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게 어, 된 것은 그래도 적극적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아, 마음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 잘 부탁합니다. 자, 오늘도 열심히 좀 해주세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아, 속에 있는 모든 마음들을 꺼내내고 건강을 찾을 수 있는 오늘 하루의 강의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 아, 소망합니다. 우리 이따가 아, 십 분 후에 만나요.